월월 똥강아지는 안녕하세요. 지금 배달이 끝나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엄마랑 물장난 할 거거든요. 한번 가시죠. 제가 엄마 물에 한번 빠뜨려 주겠습니다. 가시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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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엄마!
왜?
오시지요.
뭐해?
그럼 왜 들고 왔어요? 그럼 저 때리기요?
아니, 아니, 나 음식 하다가 나왔지. 자, 어떻게 하는 건데, 영민아?
여기 있어요. 일로 오세요.
어, 어떻게? 이렇게? 자, 이렇게 하고.
이제 손바닥 밀치기 하시죠. 어디 가요?
나 핸드폰 갖고 어디 갔다 오려고.
안 돼요.
왜?
하고 가. 아, 이거 녹화기요?
아니, 안 되지. 뭘 하게.
이게서 손바닥 딱 밀쳐서 탁 하면 풍덩.
어, 어. 헐!
어? 아니요.
자, 했어, 인사, 엄마. 자, 시작. 어떻게?
이게 딱.
응, 자, 처음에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짠. 짠. 어? 피해나고 있네?
아유, 미안해. 아이, 알았어.
반칙.
반칙.
당황했다.
그렇지. 그 반칙이야, 새끼야. 너 인기 너. 아들 이리 와. 아들 이리 와. 안 들어진다. 안 들어져.
잠깐만. 천천히 해주세요.
좋았어.
천천히.
자, 알았어, 알았어. 천천히. 자.
앉아서, 앉아. 아니, 앉아서.
안 들어가?
앉아서.
폭 들어가, 이 새끼야. 끄떡 안 들어가, 이 새끼야. 죽음이야.
물 뜨거워. 이거 안
야, 아파도. 야. 와.
아, 뜨거워. 다음에 또 봐요.
또 봐요.